몇 개 있냐? 3번 할 거? 이거 3번 한번 해볼게요. 어차피 이거 비디오, 잠깐만, 이것도 필요하지? 이것도 지금 트렌달 2개 필요하니까 이거 만들어보자 미리. 아, 제발. 잠깐만, 이것도 각 좀 보자. 이거 2개만 딱 떠주면은 좋은데. 그럼 다이아 아끼는 건데. 오케이, 간다. 한 번에 몽땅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3개. 한 개만 떠주면 좋겠다. 2개까지는 욕심이고 한 개만. 야, 뭐야, 잘 뜨는데? 에이, 뭐야. 쉽네, 쉬워. 아, 쉽다, 쉬워. 야, 기가 막히게 2개 떴어요. 원래 이렇게 잘 뜨는 겁니까? 일단은 나 이거 귀걸이 그냥 만들라고. 그냥 벨트보다는 귀걸이 나을 것 같아. 귀걸이를 먼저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일단은 구두벨. 자, 고르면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공석은 일단 틈틈이 올라오는 거 사도록 하고, 자, 만들어 보자. 아, 제 첫 번째 비디오 악세입니다. 일단은 귀걸이로 만들어 볼게요. 자, 준비 다 됐지? 간다. 야, 비디오 깃털 귀걸이. 자, 강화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이게 한 방에 좀 떠줘야 돼. 지금 내가 2개 있거든요. 아, 이거 2개 안에 떠주면 좋겠다. 제발 한 방에 떠주길. 제발. 장신구는 안드바리, 이발디 합쳐가지고 한 번 돌리는데 약 한 1000다이아 들어갑니다. 무조건 빨리 떠주는 게 이득이야. 3, 2, 1. 야, 미쳤다. 아이고, 돈 아꼈네. 아, 씨, 한 방에 떴을 거 알았으면 이거 괜히 샀잖아. 안드바리 2개. 야, 기가 막혔다. 잉? 기가 막혔어. 자, 좋아. 일단은 뭐 스타트가 굉장히 좋습니다. 돈 아꼈고. 자, 이제 세공이 좀 잘 떠줘야 돼. 일단은 노리는 건 무조건 공격력. 공격력 일단은 노리고 있고. 아, 첫 끝발은 뭐다? 제가 보여드릴게. 지금 세공석 38개 있는데 요걸로 끝내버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02만. 욕심 안 부릴게. 02만. 야씨. 아우, 깔끔했다. 어? 야, 뭐 끝났습니다. 응? 뭐 강화부터 세공까지 그냥 뭐 일사천리로 끝나버렸어. 오후라. 나이스. 아, 좋아요 취소한다고. 자, 한번 껴봅시다. 이거 전투력 얼마나 올라갈까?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100 정도 올라갈까? 100도 안 올라갈까? 비도는 03이라고? 일단은 세공석이 없으니까 돈 많이 하겠지. 아, 지금 근데 세공석이 너무 비싸요. 매물도 없고. <coughs> 자, 100만 올라라. 엥? 뭐야? 꼴랑 20? 아, 꼴랑 20밖에 안 올라? 아니, 스댐 4%가 붙어있고. 아씨, 생각보다 별로 안 오른다, 전투력은. 아씨, 아, 좀 실망했어. 아, 뭔가 조금 실망스러운데? 난 못해도 한 80 정도는 오르지 않을까 싶었는데. 아, 03이 60 올라갑니까? 자, 어쨌든 일단 뭐 귀걸이 바꿔줬고, 이제 나중에는 이제 벨트 바꿔주면 될 것 같아. 나중에 비디오 벨트로 바꿔주면 될 것 같고. 자, 일단 시작은 57,671이야. 671. 이거 그냥 이거 사는 게 낫겠죠? 6,000 다이아? 이 정도의 값어치가 있나? 패티의 반지? 여러분들이라면 이거 그냥 사가지고 받겠습니까? 좀 비싼 것 같기도 한데, 근데 얻기는 또 쉽지가 않아. 그렇다고 열쇠 받기엔 4개 들어가고. 자, 일단은 이거 얼음 팔찌를 좀 제작을 하고, 결정이 5개? 5개 들어가니까 요거 사고, 부두벨 뭐 100개나 들어가? 이렇게 비싸냐 이거. 아, 이거 한 번에 다 떴으면 좋겠다. 이왕이면은 요거 빛나는 얼음 반지, 이게 지금 더 비싸거든. 난쟁이 여기 3,000원? 아, 씨, 이거 이강 뜰까? 일단은 이게 떠야 되는데 난쟁이 펜던트가. 아이, 사 그냥 씨. 아, 제발. 아, 제발 펜던트 무조건 떠야 되나 이거. 비싼 거다. 제발. 한 방에. 한 방에.
자, 일단 가려놓고 3, 2, 1. 과연 떴을까요? 자, 일단은 끝에 거부터. 끝에 거부터. 과연 오, 오, 오. 아! 아씨. 자, 두 번째. 설마 이건 떴겠지. 좋아, 이건 떴어. 가장 중요한 첫 번째가 떠야 됩니다. 제발, 제발 떠라. 오. 아! 어. 아우, 다행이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좋아, 좋아. 이러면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그래도 가장 비싼 게 떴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그래도 괜찮아. 뭐야. 빛나는 얼음 반지가 떴었네. 오호라. 그래도 가장 저렴한 게 날라갔네요. 자, 일단은 등록. 등록. 요거는 다시 하나 사가지고 700원? 아, 700원? 에이, 사 그냥 씨. 에이, 몰라, 귀찮아. 만드는 거 귀찮아. 이거는 뜨겠죠. 어차피 2강짜리는 웬만하면 떠. 내가 보여줄게요. 봐봐. 거봐, 무조건 뜨잖아. 타이밍 왔다. 이거는 뭐 그냥 무조건 맞아 있습니다. 아! 매물도 없지 않아 이제 하고. 아, 만들어야 되네 그럼. 오늘 다 써버린 죄야. 아씨, 매물도 없어. 만들어야 돼. 자, 이번엔 무조건 떠야 돼. 아우, 다행이다. 좋아, 좋아. 일단 요렇게 해가지고 일반 데미지 2% 살포시 하나 챙겼고, 얼마나 올랐지? 57,681? 겨우 10 올랐어, 딸랑.
캐릭터 HP가 부족합니다.
성군의 7강 이거 한번 노려봅시다. 이게 일반 데미지 3%에다가 7엠 2% 올라가니까 이거나 한번 노려보자. 그리고 다이아 남는 거 봐서 이거 서론의 쌍도끼 8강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발 한 개씩만 딱 떴으면 좋겠다. 솔직히 아, 욕심 없습니다. 그냥 딱 한 개씩만 떠졌으면 진짜 좋겠네요. 아, 제발 한 개씩만. 막 이상하게 막 요런 걸로 막 한 3개 뜨고 그러면 안 돼. 그냥 골고루 한 개씩. 여기 딱 첫 번째 줄 한 개씩 쭈르륵 뜨면 되겠다. 자, 가보자. 3, 2, 1. 제발 한 개씩만 골고루.
자, 과연? 일단은 첫 번째 줄은 지팡이 하나 떴고, 자, 두 번째 줄 지팡이 뜨면 안 돼. 지팡이 말고 다른 거, 다른 거, 다른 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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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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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일단은 지팡이 아니야. 자, 하나만 더. 자, 세 번째. 어? 아이씨! 아! 아, 왜 두 개씩 떴냐. 아, 이 쓸모없는 두 개고. 아, 이런, 씨.